R36S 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은 3.5인치 IPS 스크린과 리눅스 시스템을 탑재하여 다양한 레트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휴대용 게임 플레이어입니다. 초기 사용 시 다소 익숙해지기 어려울 수 있으나 점차 조작법에 익숙해지면 편리하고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64GB 저장 공간과 만여 개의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게임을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으며 한국어를 포함한 다국어를 지원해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게임 종류가 다양하고 콘텐츠도 풍부하여 레트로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보웬스 마운트 플래시 스누트 원추형 렌즈는 사진 스튜디오에서 광학 스포트라이트 효과를 연출하는 데 최적화된 전문 액세서리입니다. 35도 각도의 고보가 포함되어 있어 정확하고 강렬한 빛을 원하는 부분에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비디오 아티스트와 사진가 모두에게 적합하며 고품질의 조명 효과로 작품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뛰어난 품질과 빠른 배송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작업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켜주는 실용적인 제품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AD 디지털 자동차 LCD HUD는 GPS와 OBD2 기능을 결합해 속도, 타코미터, 수온, 부스트 게이지 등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KM, H와 MPH 단위 모두 지원하며 슬로프 미터와 속도 알람 기능으로 운전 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사용자의 리뷰에서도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며 설치 후 운전 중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해 안전운전에 도움을 줍니다. 간편한 유선 연결 방식으로 안정적이며 다양한 차량 모델에 호환되어 실용적입니다.